오늘은 특별히 성찬 예식이 있는 주일 낮 예배죠. 우리가 이 성찬 예식을 참 자주 거행하는 게 좋겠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이 쉬운 일은 아니기에 특별히 이 신년 첫 주에는 우리 주사랑교회가 오래전부터 성찬 예식을 거행해 왔습니다. 오늘 그 성찬 예식에 관한 이 주의 말씀, 이건 제정의 말씀이라고 그래요. 보통 이 제정의 말씀을 읽고 또 성찬식을 거행하게 되는데, 어, 이 성찬에 관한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어, 짚어보면서 성찬 예식에 우리가 잘 준비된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성찬 예식은 그 먼저가 이것은 주님께서 어, 제정하신 겁니다. 오늘 말씀에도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그러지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전해서 이야기해 주고 있고요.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 그 복음서에 우리 주님께서 이것을 행하도록 명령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잡히시게 되는 밤이죠. 그날 저녁, 그리고 그 다음 새벽이 되면 이제 잡히게 되는데, 유대인들로서는 그게 같은 날이에요. 그들은 저녁이 시작이고 그 다음에 다음 해질 때까지가 하루가 되기 때문에 한 날에 속합니다. 그러나 우리로 보게 되면 하루가 지난 그 다음 날 새벽이 되는 셈이지요. 자, 예수님께서 이제 새벽이 되게 되면 잡힐 텐데, 어, 유월절 식사를 하는 그 자리에서 주님께서는 이 예식을 계속해서 앞으로도 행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교회를 향한 명령이고 당부입니다. 어, 교회가 성찬 예식을 거행하는 것은 이 성찬식을 제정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 일을 하라고 명령하시지요. 거룩한 그 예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성찬식이 있고 세례식이 있습니다.
어, 세례를 베풀라고 주님께서는 교회에 명령하셨고 또 성찬식을 거행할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하는 모든 교회 공동체는 그 횟수는 다양하겠지만 반드시 세례가 있어야 하고 성찬이 있어야 합니다. 세례가 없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지 않는다는 뜻이기에 주님 앞에 부끄러운 일이고, 성찬을 행하지 않는다는 것은 주님께서 명령하신 거룩한 예식을 소홀히 여긴다는 데 있어서 주님 앞에 참으로 잘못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성찬식이 거행되어야 하고 성도 여러분들은 성찬을 소중하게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아니고 배부른 것도 아니고 무엇인가 그 순서가 대단히 장엄한 것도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많은 예식 가운데서 어떻게 보면 참으로 소박할 정도로 초라, 초라한 예식이라고 그렇게 보여진다고 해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너무나 소중한 예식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서 특별히 세례받은 이들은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그 무엇보다 소중히 여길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은 성찬식이 있다라고 하면 교회 갈 의미가 없다고 해서 교회 빠지는 이들도 가끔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찬송을 좋아하니까 찬송할 때만 참석하겠다. 말씀 듣는 것을 좋아하니까 말씀 듣는 시간이 제대로 되어 있는 예배에는 참석하겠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그것을 기쁘게 여기지 아니하십니다. 성찬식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예식이기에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며 성찬식을 집행할 뿐만 아니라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 성찬식을 우리가 어, 진행해야 하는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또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우리 주님께서 당신을 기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있었던 여러 가지 기억들이 많겠지요. 지금 그것보다도 우리 주님께서는 그 당시 육체로 계시는 우리 주님과 동행하였던 제자들이 삼 년을 넘는 세월을 함께 보내면서 무수히 많았던 그 일들을 그 추억으로 고스란히 마음에 담아두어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 예수님의 잠버릇도 알겠지요. 우리 예수님의 걸음걸이에 대해서도 알겠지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실 때 그 목소리 어투가 어떠한지도 다 기억하겠지요. 그들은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지금 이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기념하라, 기억하라라고 하는 것, 가장 중요하신 한 것은 주님의 죽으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것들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기억해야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죽으심의 의미를, 그 풍성한 은혜를 기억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기념하라고 하는 것은 항상 이걸 행할 때마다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라는 말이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의미, 그것을 깊이 있게 그렇게 이해하고 그 은혜를 은혜되게 바르게 응답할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찬이 제정된 것은 우리 주님께서 친히 하신 것인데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유월절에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그런 예식이 거행되는 절기입니다. 이집트에서부터 해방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리면서 어린 양을 잡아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며 속죄제로 드리며 그렇게 예식을 거행하던 그런 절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 유월절 기간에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되는 그 의미에 대하여 기억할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 몸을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을 분명히 아십니다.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그 붉은 포도주를 나누어 주시면서 당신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사 피 흘리시게 된 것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주님께서 새로운 언약을 맺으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은 우리를 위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새 언약을 주시는 것입니다. 새로운 언약을 맺는 것이지요. 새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이 속죄 제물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이 죄에서부터 사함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참으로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이 새 언약 말입니다. 그런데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 제물이 되심으로 당신의 몸으로 우리에게 세워주신 언약이에요. 이 새 언약과 다른 개념이 있습니다. 옛 언약이라고 하지요. 새 언약 말고 옛 언약이 있어요. 옛 언약은 짐승의 피를 흘리면서 그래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하고 늘 확인하던 것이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반복되기도 하고 대속죄일 날 되기도 하고 안식일 뭐 등등을 통하여 끊임없이 짐승의 피를 흘려서 우리 인간들이 가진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그런 예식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옛 언약이에요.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언약을 맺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셔서 여러 짐승들의 사체를 두고 짐승들을 쪼개어 놓고 서로 마주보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횃불 같은 것이 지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 횃불 언약이라고 하는데 이 언약에는 짐승의 피 흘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언약을 맺을 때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는 짐승의 피 흘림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옛 언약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기둥과 같은 언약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시내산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먼저 베푸셨지요. 이집트에서 종으로 살고 있는 그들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사와 표적을 일으키시면서 그들을 출애굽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데리고 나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과 말씀들을 쭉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 말씀을 들려주신 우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대표자들을 불러 모아서 그 시내산 중턱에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드리고 혹은 하나님 앞에 이 화해 제물을 드리면서 피 흘리는 그 제사로 하나님과 언약이 체결되는 모습이 출애굽기에 나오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옛 언약이지요. 자, 그러면 이 옛 언약은 도대체 무엇일까? 옛 언약은 하나님의 실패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짐승의 피를 잡고 그 짐승의 피를 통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그 방법을 그렇게 가지셨다가 나중에 바꿔버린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율법을 주시면서 이 율법의 규례를 지키고 그 율법을 따라 살면서 그렇게 하면 인간이 구원 얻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믿고 그런 법을 주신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율법을 주실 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에 있어서 짐승의 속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짐승이 내 대신 죽는 것이 어떻게 내 죄를 씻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옛 언약은 모두가 다 나중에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나타나게 될 새 언약의 그림자요, 예표요, 상징적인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없는 타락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섬기고 섬겨야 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하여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을 드러내 보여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입니다. 그 율법, 그 거룩한 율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의에 우리가 전혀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율법을 지키며 살아보고자 하는 나 자신에게서 내가 얼마나 얼마나 무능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죄를 알게 하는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않고 살아봐야지 라고 한다면 삼 일도 되지 못해서 내 입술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달을 것입니다. 누구를 미워하지 말아야지 라고 결심해 보게 되면 그 미움의 대상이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향해서도 어떤 날은 날카로운 면도날처럼 그를 난도질하게 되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시고, 그런 죄에 대한 문제는 율법의 완성의 정점에 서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속죄 제물로, 새 언약의 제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십니다. 왜 보내어 주셨습니까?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사랑하는 이 사랑은 너무나 신비할 뿐입니다. 사랑의 이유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정말 온 우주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반드시 사랑을 받아야 할 만한 그런 자격과 매력이 있는 존재인 것입니까? 지구라고 하는 이 자연 환경 가운데서 지구를 가장 훼손하는 쓸데없는 존재가 인간이기도 합니다. 만일 이 지구상에서 인류가 없어진다라고 하면 아마 이 지구상에 저 짐승들이, 동식물들이 살아가는데 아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은 우리 인간을 놀랍게도 놀랍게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범죄함으로 영원한 지옥에 저 마귀와 더불어 함께 쳐넣어 마땅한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기로 결정하시고, 인간의 역사가 시작되는 가장 최초부터 짐승의 피를 흘리는 제사를 요구하시고, 그럴 때마다 내 대신 이 양이 죽었습니다, 내 대신 이 소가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누군가의 피 흘림을 통하지 않고서는 죄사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은 그분의 가르치심과 그분의 삶과 그분의 기사와 표적을 통하여 스스로 증명하게 하시고, 그리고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데 죽기 바로 그 전날 당신의 죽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것에 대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의미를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서도 옷깃을 여밀 수 없는 자라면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묵상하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부인하는 자가 있다면 그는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에 대한 그 은혜를 날마다 깊이 깊이 느끼시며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이 언약은 우리의 죄를 씻어주신다는 언약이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언약인데 여기는 놀라운 의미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떡을 떼어서 주시면서 받아 먹어라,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잔을 나누어 주시면서 받아 마셔라, 이것은 만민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내가 흘리는 바 언약의 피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당신의 살을 먹고 당신의 피를 마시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언약은 너희들은 원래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들인데 내가 용서해서 천국의 한 자락이라도 간신히 살게 해줄게, 그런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이 언약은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를 믿는 우리가 주의 몸에 참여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도대체 누구신데요? 그분은 성자, 성령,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가운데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도 창조주이신 그분의 몸을 이룬다, 그분과 분리되지 않는 존재가 된다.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이 유비적인 그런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지신 영생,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가지신 그 영생에 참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그분은 거룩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의로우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예수님처럼 의로운 존재가 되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서 모든 영광이 풍성하십니다. 그런데 그 영광의 풍성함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먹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그분의 생명과 그분의 영광과 그분의 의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에 대해 약속받은 존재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믿는 것보다 더 복 있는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것보다 더 복 있는 일이 어디에 있느냐고요. 우리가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늘 확인하며 주님 앞에 감사와 하나님을 향한 예배자로 한 해를 잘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주신 예식은 반드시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해당합니다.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 이 예식은 오히려 죄를 먹고 마시는데 참여하는 것과 똑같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도 말씀하지요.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그 밑에서 조롱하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너무나 너무나 코미디로 취급해버리는, 웃음거리로 조롱하는 이들 말입니다. 이 성찬에 우리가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며 자기 자신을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리하여 이 믿음이 없는 가운데 성찬에 참여한다는 것은 바로 이런 동일한 죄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정한 규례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세례를 받지 아니하는 이들은 성찬에 참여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아직까지 세례를 받지 아니한 이들이 있다면 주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주님께서 명한 그 예식을 소중히 여기고 세례를 반드시 받으시기를 바라며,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성찬 예식의 풍성한 은혜에 참여할 수 있는 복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